사이다 무비툰.
노래방에서 야간 알바할 때 있었던 일이다. 다음 날이 노는 날이라 그런지 평소보다 사람이 훨씬 많았다. 어서 오세요. 평소처럼 바쁘게 일하고 있었는데 열두 시 되자마자 피어싱에 머리는 노란색으로 염색한 누가 봐도 십 대 양아치 하나가 가게에 들어왔다. 뭐 노래방 주 고객이 보통 이런 애들이다 보니 나름대로 적응해 있었다. 네 명인데 방 있죠? 지금은 혼자신데 나중에 세 분 더 오신단 말씀이죠? 그럼 괜찮습니다. 내 말이 그 말이잖아. 빨리 안내나 해. 말투가 하도 싸가지가 없어서 열받았지만 꾹 참고 음료 무한리필 서비스가 딸린 방으로 안내했다. 그리고 몇 분이 지나자 한 일행이 들어왔다. 누가 봐도 아까 그 양아치 일행이었다. 피어싱에 빨간 머리 하나, 어린 여자애 두 명, 빨간 머린 아까 내 친구 들어간 방 알려줘. 그러면서 가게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길래 잠깐 기다리라고 했다. 실례지만 뒤에 계신 분들 민증 확인 좀 해도 될까요? 내가 일하고 있는 노래방에서는 청소년 보호법에 따라 밤 열한 시 이후 십팔 세 미만 미성년자 출입을 철저히 금지하고 있었다. 십팔 세 이상이어도 고등학교에 재학 중이면 안 되고 학생 같은 손님이 오면 신분증 제시를 요구해 노래방 출입을 제한하는 게 가능하다. 민증 안 갖고 왔는데? 그냥 보내줘. 안 됩니다. 저희 가게에서는 심야에 십팔 세 미만 미성년자 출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. 그런 건 모르겠고 그것보다 손님은 왕이란 말 몰라? 어리다고 무시해도 되는 거야? 노래방은 청소년 보호법 적용을 받는데 저희 지역은 특히 단속 심해서 안 돼요. 그러니까 그게 뭐라고. 그딴 거 알바가 그냥 눈 감으면 되는 거잖아. 말이 안 통하네. 빨간 머린 날 무시하고 그대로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지만 청소년 보호법에 따라 손님이 고등학생인 걸 알고서도 들여보냈을 경우 영업정지 당하고 심하면 가게 문 닫는 경우도 종종 있어서 절대로 그냥 못 들어갑니다. 옥신각신하던 중 좀처럼 일행이 안 들어오자 답답했는지 프론트로 나온 노랑머리가 알바 진짜 짜증나네. 얘네들 다 미성년자 아니니까 아무 문제 없다고 하잖아. 그럼 뒤에 계신 여성분들 생년월일 좀 물어봐도 될까요? 생일은 진짜 자기 생일 말하면 되지만 연도까지 지어내서 말하는 건 생각보다 어렵다. 아니나 다를까 여자 둘은 소곤소곤 귓속말을 주고받더니 생년월일을 말했다. 몇 년도 몇 월생이에요? 예상한 대로였다. 이런 애들은 갑자기 생일 물어보면 얼타서 계산도 제대로 못한다. 지금 말한 생일로 따져도 십팔 세 미만이다. 그러면 지금 만 십칠 세입니다만. 아, 쫄렸는지 노랑머리가 큰 소리를 쳤다. 아, 쫑알쫑알 말 많네 진짜. 몇 대 맞고 싶냐? 어?
주변 물건을 걷어차며 난장판을 피웠다. 그러자 기세가 오른 빨간머리도
알바 재수없네. 함 손봐주자.
라고 한마디 했다. 뒤에 있는 여자애들은 그러지 마. 나름 말리려고 하는데 여자 앞이라 가오잡고 싶었는지 더 센 척하는 양아치들.
어우, 생긴 것도 진짜 개띠껍네.
라며 빨간머리는 내 안경을 바닥에 내리쳐 산산조각을 냈다. 이 안경 얼마 전에 산 건데 디자인도 새로 나온 거고 압축 렌즈라 몇십만 원 한다. 결국 내 인내심도 바닥났다.
야, 니들 여기 뭐하러 온 거냐?
말투를 바꾸자 양아치들이 갑자기 쫄기 시작했다. 어려도 손님이고 일이니까 저자세로 대했지만 내 키는 백구십 센티미터에 자랑은 아니지만 어려서부터 눈매도 사나웠다. 그냥 쳐다보기만 해도 인상 쓰지 말라는 얘기를 종종 들었다. 안경을 쓰는 건 시력이 나쁜 것도 있지만 사나운 눈매를 감추고 부드러운 인상을 주려는 목적도 있었다. 내 험악한 인상에 완전히 쫄았는지
차, 재수없네. 야, 가자.
라며 은근슬쩍 도망가려고 하길래
니들 돈은 내고 가야지. 아니, 입장 밴 해놓고 돈은 무슨 돈?
처음 들어온 애가 네 명이라고 했으니까 그쪽 인원수 맞춰서 방 배정했는데 돈 내야지. 그러자 노랑머리가
나 한 곡도 안 부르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?
노래를 불렀든 안 불렀든 니들 때문에 다른 손님 못 받았으니까. 그리고 아까 그 방 음료 무한 리필 서비스도 있고 휴일 전날이라 요금 평소보다 더 비싸거든. 다 합쳐서 십이만 오천 원.
웃기고 있네. 한 푼도 못 내니까 야, 어, 가자.
라며 돈도 안 내고 그대로 엘베 타고 나가려고 했다. 나도 곧바로 엘베로 쫓아가서 문 안 닫히게 버튼을 계속 눌렀다.
지금 뭐 하는 거야?
돈도 안 내고 가게도 개판 만들고 가긴 어딜 가. 그리고 내 안경값도 물어내야지. 그렇게 말하면서 나는 경찰에 신고했다. 그러자 엘베에서 내려 이번엔 계단으로 가려고 비상구를 찾았지만 그쪽도 내가 앞질러서 버티고 서서 가로막았다. 물론 비켜줄 생각은 전혀 없었다. 게다가 운 좋게 출구 바로 앞엔 경찰서가 있다. 그래서 일단 신고하면 몇 분 만에 가게에 도착한다. 그 정도는 이 양아치들도 눈치를 챘는지
아, 진짜 질기네. 돈 낼 테니까 내면 되잖아.
라며 그제야 지갑을 꺼내 돈을 내려고 했지만 여태 이 난리를 피고 안경까지 박살낸 양아치들을 그대로 보내줄 수는 없었다.
이미 늦었다 얘들아. 그냥 얌전히 경찰 올 때까지 기다리자. 라며 썩소를 날렸다. 그러던 사이 경찰이 와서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양아치들은 일단 노래방비를 낸 후 경찰서까지 끌려가게 됐고 나는 난장판이 된 가게를 청소했다. 경찰서에 가서 재차 조사를 받게 된 양아치들은 가게에 오기 전에 술 마시고 음주운전 한 것까지 걸리게 됐다. 가게 주차장 방범 카메라에 차를 세우는 노랑머리의 얼굴이 제대로 찍혀 있길래 경찰에 제출했다. 음주운전까지 걸렸으니 괘씸죄 추가돼서 벌금도 꽤 나오겠네. 결국 양아치들은 물론 같이 있던 여자애들도 학교에서 징계를 받았는데 퇴학까지는 아니더라도 나름대로 무거운 징계였다고 한다. 뭐 그나마 여자애들은 얌전한 편이어서 그 정도로 끝났다고 생각한다. 여자애들도 그냥 생 날라리 년들이었으면 아마 일이 더 커졌겠지. 걔들은 그래도 말리는 시늉이라도 했지. 날라리 년들은 무조건 주변 분위기에 편승하니까. 그랬으면 더 귀찮아졌겠지 싶다. 어찌됐든 이제 다 해결됐다고 생각했지만 얼마 후 가게에 양아치 엄마가 왔다. 뚜벅뚜벅 당당하게 들어와서는 당신 때문에 우리 아들 경찰에 잡히고 대학도 제적됐어. 어떻게 책임질 거야? 라며 분기탱천한 모습이었다. 미자랑 같이 술 마시고 돌아다니고 가게에서 깽판까지 쳐놓고는 무슨 말을 하는지. 거기다 내 안경도 박살났고 그 엄마의 그 자식 역시 피는 못 속인다 생각하면서도 못하면 기물파손으로도 고소해드릴까요? 마침 제 친구가 변호사인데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어쩌실래요? 그러자 찍소리도 못하고 그대로 가게 밖으로 나갔다. 그래도 의외였던 건 엄마랑 아들은 무개념이었지만 아빠는 정상이었다. 경찰한테 자세한 얘기를 들은 건지 나중에 아빠 혼자 찾아오셔서 정식으로 사과하시면서 안경값이 담긴 봉투도 내게 정중하게 건네주셨다. 야간 알바를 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사람을 본다. 이 차, 삼 차로 오는 사람도 있으니까 이미 술 취한 사람도 많다. 취해서 혼자 횡설수설하는 사람이나 싸가지 없는 사람도 있지만 저번 같은 양아치들은 제발 안 오기를 출근할 때마다 기도한다. 후, 진짜 힘들었다.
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